안녕하세요 보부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아우디 A7 카트로 스포츠 차량입니다. 2016년 1월식으로 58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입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히들 쉬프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게이판입니다 개입판상 총 주행거리는 58,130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플랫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패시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